캠핑이나 사무실, 가정에서 따뜻함을 빠르게 느끼고 싶다면 이 미니 팬히터가 최고의 선택입니다. 오백 와트의 강력한 전기 온풍기로 작은 공간도 금방 따뜻하게 만들어주며 각도 조절과 온풍 겸용 조작부로 사용이 매우 간편합니다.
Artlist dot i o.
휴대가 용이한 스탠드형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 영 점 오 킬로그램 덕분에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캠핑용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. 사용자들은 따뜻함은 물론 디자인이 예쁘고 귀여운 외관에 만족하며 소음이 적고 빠르게 온기를 전달하는 성능에 호평을 보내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안전장치와 이동식 기능도 갖춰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일 년 무상 에이에스로 신뢰도도 높습니다. 소형이지만 강력한 성능과 실용성을 갖춘 이 제품으로 따뜻한 겨울을 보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